하트 열쇠를 주네.
하트 열쇠를 주네.
조심해, 라임아.
<laughs>
난리를 치고 난리를 치고. <laughs> 나이스, 예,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루이지 맨션을 한번 해볼게요.
자, 루이지 맨션.
저는 구이지입니다. 구이지.
아빠가 루이지를 하고요. 라임이가 구이지를 할 거예요.
네.
자, 일단은 우리가 3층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
3층. 여기 있다, 문. 자, 일로 오세요.
네.
자, 지하 1층 복도죠, 지금.
네.
우리가 저기 있어요. 엘리베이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엘리베이터군요.
엘리베이터. 그쵸. 아리따 박사가 3층에 가라고 그랬거든요. 3층에 가서 유령을 좀 잡으라 그랬어요.
벽 통과하고 싶다.
쇼핑 플로어로 갑니다.
에이, 에이.
자, 공격. 내 머리에다가 자꾸 그걸 쏘지 마. <laughs> 어? 변기 뚫는 거 아니야? 뚫어뻥! 뚫어뻥을 내면. 뭐야. 왜 겁이 나지?
<laughs> 나도 겁이 나. 나도 겁이 나.
무슨 일이야?
유령 커피?
유령 겁이? 잠겼어, 잠겼어. 열쇠가 필요해요. 그럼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죠?
열쇠가 어디 있는 거지?
자, 일단 여기 들어가야겠어요. 들어가자!
여기 물이 많을 텐데.
뭐니 이거? 너 왜, 뭐야? 물 만졌어? 물 만지면 그래.
나 물 만져야지. 물, 물, 물.
라임아, 너 정신이 없다냥? 터트렸어.
오!
오!
열쇠!
열쇠. 더럽지만 어쨌든. <laughs> 오케이, 얻었어요.
<laughs>
열쇠를.
가보자.
잠깐만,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 으아! 유령이다. 뭐냐?
지금 깜짝 놀랐어.
오!
오!
변기에 물을 내렸더니 <laughs> 돈이 나왔어.
돈이 나왔어요.
열쇠 얻었으면 됐지 뭐. 가자.
X.
라임이가 더 무서워.
왜?
<laughs> 어? 너 액체 괴물이잖아, 이 괴물아. <laughs>
<laughs> 문 열어, 문 열어. X. 응?
어?
들어갔어, 열쇠가.
열쇠가 왜 들어가?
무서워.
잠깐만, 라임이 들어가 버렸어. 오! 깜짝이야.
나는
아, 얘 너무 겁쟁이 같아.
유령이야.
유령이다.
열쇠를 갖고 있어.
엘리베이터, 저 엘리베이터 열쇠, 저거 뭐야. 버튼을 갖고 있다, 버튼. 저걸 가지러 가야 돼. 어?
쟤들 겁쟁인가 봐.
오!
쟨 유령이라서 좀 더 쫓아왔나?
우와! 쥐야, 쥐. 깜짝이야.
응? 나가면서!
저 열쇠를 가지러 가야 되나 봐.
열쇠 가지러 가자. 나 때문에 나 찌벅찌벅 소리는 소리가 나잖아.
왜? 열쇠, 열쇠, 열쇠. 오케이. 루이지군 봤는가? 경비원 유령이 엘리베이터 버튼을 갖고 있구만. 아무래도 경비실에 들어간 모양이네. 지금 바로 녀석의 뒤를 쫓아보게나.
뭐라고?
아이, 진짜 이 박사님 그냥 가.
밑에 있어, 밑에. 뭔가 있어.
야!
박살이 났잖아. 조용히 해.
뭐야?
헉? 보여.
<laughs> 저 이빨 있어.
이빨이 뒤로, 뒤로.
아, 잠깐만.
아, 저걸로 그걸 해.
자,
빨아들여.
그럼 이쪽으로 가볼까?
그래. 아다리 박사.
보통 수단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모양이군.
응?
녀석이 떨어뜨린 열쇠는 어디에 있을까? 열쇠 모양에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구먼. 아직 용건이 남았는가, 루이지? 그치?
응, 응.
하트 열쇠.
X.
열어봐. 열 수 있어?
어?
너 들어가봐. 그렇지.
됐다.
가봐.
뭐지? 수채꽃 있는데?
어? 뭐야?
나 들어가줬어.
라임아.
나 좀 꺼내줘. 됐다. 나 일단 열쇠 그거 좀 먹으러 갈게.
열쇠 놓고 왔어. <laughs> 라임아 열쇠 여기다 놓고 왔어요. 조심해. 열쇠만 갖고 와.
됐어.
가자, 가자.
난 들어왔어.
열쇠를 나한테 줘.
줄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이제 나한테 가져가지 말고 저 안에 들어가 봐요. 들어갔다. 뭐가 있냐?
보석. 돈 엄청 많이 모았.
다 부셨어. 아, 일단은 뭐.
나 여기 들어갈게.
<laughs> 다 들어가고 있어.
여기 또
눌러봐. 아, 이거.
똑같은데 이 모양이 달라.
아, 그렇지. 저런 마름모 모양을 찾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금괴도 모았습니다.
자, 이제 뭔지 알 것 같죠? 우리가.
네.
자, 가보자.
들어가봐.
마름모잖아.
됐어.
됐어.
오케이. 하트 열쇠를 주네.
하트 열쇠를 주네.
조심해라, 이거.
<laughs>
뭐지? 오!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안 돼!
오케이. 97이야, 97.
아니야, 못 잡았어.
계속하면 돼. 아니야, 또 계속하면 돼.
어디 갔어? 안 보여.
나타날 거야. 나왔다.
났다.
번개. 어디 갔어? 아, 놓쳤어.
아, 어디 갔어?
79.
아, 아빠 해줘. 아, 나 무서워.
이거.
봐봐. 루이지 신병부 있잖아. 구이지 신병부.
야, 야, 야. 야, 루이지 엄청, 얘가 엄청 세, 엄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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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저기 하트 열쇠야.
야.
오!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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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돈 없어지죠. 싸워야 하잖아. 아빠 해주면 되지 뭐. 어쨌든
자, 다시. 자, 하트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자.
하트 어딘지 알잖아.
들어가세요. 들어갔어.
자, 넌 더 많이 나올 것 같아.
네가 가면 되지.
아, 무서워. 유령 나온다.
오케이. 뭐니? 뭐니, 뭐니? 또 뺏어가는 거야?
응. 응?
어?
응. 응? 어허. 저기 있다, 귀신.
오!
엄청 조그만한 애들이 많아. 아, 한 방에 할 수 있네. 어디 갔지?
다 빨려 들어갔지?
아니? 불빛으로 해야 해. 됐다. 빨리 들어가는 거야, 이번엔? 얻었어. 이제 위층에 올라가자.
유령 퇴치 작전 성공. 저
가자.
뭐야 이번엔?
가자. 열쇠 모양이 똑같아. 와, 저 가방에는 돈 있었어.
난리를 쳐요, 난리를.
그럼 나오겠죠?
보이지? 어디 갔지? 비밀의 문. 여기.
돈 있다. X.
왠지 냉장고 안에.
가는데. 헉! 맞았어! 205짜리야!
아, 잡아주지 않겠다. 잡아주지. 어딨어?
모르겠어. 저기 있어.
야짜, 야짜.
아!
야!
아! 어딨어?
우와.
지금 찾아야지 그거. 아, 저 밖에 있나봐, 라임아.
뭐? 열쇠를 찾긴 찾았는데.
저주구슬이래. 다크라이트지. 저주구슬의 얘는 다크라이트. 수상한 장소에 다크라이트를 비춰서 저주구슬이 드러나면 빨아들이겠나.
역시나. 보물상자야. 저주구이 소리야! 이게 물 있네? 아니, 얼룩이고.
수상한 곳을 찾아라. 수상한 곳을. 됐다.
됐어. 열렸는데? 내가 들어갈 수 있겠어.
우와!
여자 화장실이야. 물이 콸콸콸 나오고 있어. 맞다. 나 물 닿으면 안 되지.
물 닿으면 안 돼.
다시 들어갈게. 점프를 할 수 없잖아. 이게 자주. 난 들어갔어.
여기 한번 들어가 봐봐, 라임아. 땡겨.
됐어.
열렸다. 가, 가, 가. 오케이.
저기 보라색 보석.
저 위에 보석 하나 있다.
아닌가? 오!
자, 비밀 장소를 찾아서 지금 보석을 얻었고요.
네. 네.
나갑시다. 없어요, 이제. 저거 뭐지? 저거 작대기 잡아당기는 거? 줄. 땡겨. 오! <laughs> 어딨어?
저기 있어. 190이야. 좀 힘들다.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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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오케이.
할머니 끝났어.
오, 예. 네, 나갑시다.
네. 자, 이제 알았어요.
다크라이트 비춰주세요. 됐다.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열쇠를 아빠한테 주고 와야죠.
가서 자, 이제 열쇠로 문을 열어주세요. 아, 고생했네요. 자, 열고.
아, 진짜요. 나이스 디제이.
아, 해, 빨리. 안 뽑아라. 나왔어.
무슨 열쇠지?
크로바?
클로버?
자,
역시나. 100이야. 조심해. 그거야. 0 다 됐어. 어? 뭐야? 됐어, 이제 얼음만
저, 빵! 네가 선글라스 꼈다고? 선글라스 같은 그런 나한테는 안 통한다고. 난리를 치고 난리를 치고. <laughs>
아, 다 됐어.
오케이. 자, 열쇠를 찾았고요. 아, 힘드네. 자, 이제 저 열쇠가 어디에 맞는지 이제 찾으러 가야지.
나 됐어?
여기다. 자, 돌려, 돌려.
뭐지?
간다.
뭐지? 어? 나만 들어갈 수 있겠어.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라임이 잘했어.
어, 거미야, 거미, 거미!
밀원빌.
빨아들여야 되지.
빨아들여.
너무 무서워.
자, 빨아들여, 빨아들여. 빨아들여, 빨아들여. 오케이.
됐다.
여기 또 있네. 나왔어, 나왔어. 자.
저조의 그거부터 해야 할 것 같아. 아빠가 좀. 이제 유령 나올 거야. 너무 죽던데.
예, 별. 저거 뭐야? 별이면은 다 된 거 아니야?
어디 가는데? 뭐야? 어떤 손이! 어떡해! 어떤 손이! 어떤 손이! 아빠가 가야 해. 난 못 가.
자, 일단은 어디로 가야 돼?
난 못 가.
위로 가야 돼?
나는 여기에 들어있거든? 어떤 손이 들고 갔어.
올라.
이쪽으로 가야지.
뭘 들고 갔는데?
어떤 빨간 손이! 그 뭐야 이거? 빨리 달려야겠어.
아!
뭐야 저거?
저 못 올라가게 하나 봐.
어? 여손 맞아!
뭐
안 돼!
괴물이야 이거?
저거로 싸워야. 아, 안 돼, 물이야. 200짜리야! 나랑 같이 해야 할 것 같아. 빛이 뭐였더라? 으아! 으아, 심장이 5밖에 안 남았어. 빨아들이기가?
들어보한 다음 뒤로 돌아가 보게나.
축이?
뒤통수에서 빨아들이래.
아.
자, 뒤로 가, 뒤로. 빨아들여. 그렇지. 잘한다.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좋았어, 좋았어.
난 물 때문에.
그런 식으로.
아니, 물 때문에 그런 거야. 난 물 때문에 아빠 쪽으로 다시 들어갔어.
나이스, 에이, 에이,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잡았어! 오케이.
엄청 큰 유령이었어. 난 좀 들어가서 쉴게.
<laughs>
여기.
자, 이제 올라가야 되나?
저기 초록색이 되면 내가 있다는 뜻이야. 얜.
경찰같이 생기네. 자, 일단 가서, 맞다, 맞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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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맞아.
맞았어! 예. 아, 드디어 열쇠를 얻었어. 하하, 겁쟁이.
쟤 왜 저래?
경찰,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겁쟁이는 아니야, 쟤.
진짜?
어?
아, 선글라스 꼈어. 쟤는 뻥, 빵 쳐가지고 선글라스를 벗겨야 돼.
<laughs> 쟤 왜 저래?
뭐야? 어?
어?
총?
칼? 아니, 총?
자, 빨리 도와줘!
알겠어, 나올게. 250이야! 불빛, 선글라스를 껴가지고 불빛이 안 먹힐 수도 있어. 내가 일단 들어가 볼게.
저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빠!
오케이.
쟤 물이야! 아, 물이야, 물! 물이야, 물! 어떡해! 물이면 난 다시 들어갈 수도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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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야, 저! 야, 자, 자, 야, 야.
야짜! 야짜! 야짜!
오케이. 한 번 더.
아직 한 번 더 해야 해. 몇 번이나 해야 한다고.
몇 번이나 해서 널 가만두지 않겠다. 오케이.
안 돼!
아! 놓아버렸어.
선글라스가 없어졌어. 나는 우선 나갈게.
자, 간다. 목이 느려.
안 돼! 조심해, 조심! 하트야, 하트!
좋았어, 좋았어.
됐어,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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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이 마지막으로. 아우야, 야. 루이지 하트 먹었다.
아직 남아있어.
다시.
저 차량 타고 있네. 차량을 타고 왔어.
아, 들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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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 <laughs>
<laughs> 오, 오!
오! 그게 나오는 것 같아. 그거, 저기, 버튼, 엘리베이터 버튼. 자, 3층 깼어요. 자, 먹어, 먹어, 빨리. 자, 버튼 먹고요. 2층이 나왔네요.
이게 그거.
2층.
2층이 나왔어.
와, 쉽지 않았어. 오케이! 자!
오케이. 이게 물을 하면서 들어가야지.
자, 자, 2층이 만들어졌죠.
응? 저절로 들어갔네?
저절로 들어가. 이제 엘리베이터로 로비의 2층 플로어에 갈 수 있게 됐구먼. 모처럼의 기회니까 2층의 상황을 다시 한번 살피러 다녀오지 않겠나?
2층.
중간층 로비. 이제
어, 다 왔다. 내리자.
2층.